안녕, 딸기티비예요. 오늘은 아주 신기한 드라이 아이스를 가져왔는데요. 이걸 물에 두면 연기가 난대요. 그러면은 이거를 뜯어볼게요. 아주 차가워요. 이제 물에 넣어볼게요.
뜯는 거 아니야? 오. 이렇게
와, 연기가 나는데요. 어, 마술사들은 공연할 때 이걸, 이런 걸 쓴대요.
만져보겠습니다.
응?
만져.
만져보겠습니다. 시원해요.
좀
폭포처럼 흘러내려요. 그치만 연기라는 거.
바람을
바람을 불면 퍼져요. 드라이아이스가 작아졌어요. 녹고 있는 걸 거예요. 잘 안 녹네요. 드라이아이스는 이산화탄소 덩어리라고 해요. 그래서 물과 만나면은 드라이아이스가 기체로 변해 없어져요. 드라이아이스는 절대 맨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. 매직.